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놀랍게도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어요. 저의 채널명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신 분이 많을 거예요. 어떤 분이 보기에는 어그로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요. 저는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이 진짜 서울대는 아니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를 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나마 채널명을 지었어요. 정말 구독자 1000명이라는 숫자 저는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이렇게 빠른 기일 내에 만들어주신 건 다 여러분 덕이에요. 구독자 500명, 600명, 700명, 800명, 그리고 1000명까지 기뻐서 4스샷을 찍어놨어요. 이제 고3 N수생분들 대망의 수능시험까지 2주도 안 남았는데요. 지금 여러분의 떨리고 초조한 마음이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수능시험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지금까지 모의고사 보신 것처럼 편안히 자기 실력 다 발휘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찍은 것도 다 맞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댓글에 적어주세요. 답글로 한 분 한 분 응원해드릴게요. 수능 보기 전에 준비해야 할 준비물들 꼭 다 챙겼는지 확인하시고요. 수능 도시락 부담스럽지 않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을 제가 응원합니다. 화이팅! 수능 대박!